냄, 십삼에서 냄듭니다. 에이 포 투! 뭐야? 안 돼! 우와! 씨, 이걸 한다고? 미친 거 아니? 미친 저 골프. 경제 콤보. 딱 대함스. 경제해야 돼. 이런 산, 이런 왕고수맨들한테는 막 머리 지를 수 없어. 경제해야 돼, 경제. 아낄 거 다 아끼고. 어. 아, 그린미스트! 아니! 아니, 저 뭐야? 아, 그린미스트 미치겠네. Ready, go! 이땐 막 질러. 때렸을 때 때려야 돼. 밤바! 그럴 줄 알았다. 내가 점프 뛸 거 예상하고 이엑스로 점프 잡기 지른 건데 난 그걸 알고 피했죠. 이것이 바로 예측과 심리의 남용. 왕발. 아, 저 뭐야. 와, 저 조질 뻔했다, 씨. 아이고. 아이고. 아, 이거 또 당했네, 젠장. 와, 미쳤다. 또 때릴 거야? 칙쇼.
아니! 아니!
아 진짜 이거 에바 세나 아니냐?
아니! 아니!
아 진짜 개쓰레기.
아니! 아니!
갓게임이야.
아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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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!
아!
응, 갓게임이야, 갓게임. 하리미님 감사합니다. 아까 구십팔 할 때 이게 나왔어야지. 근데 내가 말 안 해도 어? 시간을 때울 수 있었을 텐데. 아이, 잠깐만! 뭐 이런 미친 가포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? 에이 포 투! 아, 저 골프 진짜 미치겠네. Oh my god, 선생님. Wow! Wow! 씨발! <laughs> 가포 진짜 너무 싫어. 아싸, 개꿀. 아, 잠깐만! 죽어? 씨, 가포빨로 먹고 사는 거지. 가포가 너무 좋아한데. 음, 일단 목숨을 살렸으면 경제한 거야. 점프. 아, 뭐야. 아, 저 ready go 진짜 미치겠네.
강손. 아, 레디고, 저 진짜. 저 레디고. 뭐 맨날 준비 땅이야, 쟤는. 요이 땅 개극혐이네, 진짜. <laughs> 아이, 그리미스 쓸 줄 알았는데. 아, 무신 것 같다. 하이! 뭐야! 죽었. 어, 깜짝이야, 씨. 조질 뻔했네. 이 뭐야. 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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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, 씨, 뭐야, 이게. 멋이 너무 없어. 근데 더럽게 세. 뭐야. 시브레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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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시브레나, 시브레나. 우와! <laughs> 잠깐만요, 선생님. 죄송합니다. 미친! 개많이 달아, 씨. 어, 머리 감다가 뒤졌어, 지금. 강선 누른다. 아니네. 아이! 뭔가 잘 안 나가는 것 같아. 선생님? 왜 그러세요? 오리! 한 번 더! 어, 김갑환은 기를 오남용해야 돼, 이렇게. 졸라 쓰는 거야. 어, 무적강 믿고 졸라 지르면 돼. 김갑환 하십시오. 얼마나 편합니까? 지르는 동안은 무적. 몰라, 나 스파 기술을 몰라서. 아이고, 씨! 가포. 어퍼 하네, 저기서. 아이고! 이런! 제발 죽어주세요. 딱 됩니다. 아니. 후후! 깜짝이야. 조질 뻔했네. 느낌이 쎄했거든. 그래서 살짝 기다려봤는데. 격겜은 가드할 때 기다리는 거 한 영 점 몇 초만 기다려서 반응이 없으면 바로 내가 누르면 돼. 어머, 깜짝이야. 저 펀치 되게 극혐이네. 아, 저 레디고 와!
쉴 틈을 주지 않는다. 안전점프. 안전점프. 뚝배기? 강손? 역시 내가 생각하는 대로 딱딱 나오고 있죠? 오우씨. 어우, 강손 미쳤네. 강손. 잡기. 죄송합니다! 아이고. 아! <laughs> 저게 왜 나와? 에라 모르겠다고 지금 냅다 지른 것 같은데? 발차기! 아우, 저 후질이 왔다? 오, 저기 보였다. 오호! 아, 저 중단 진짜 미치겠네? 중단이야! 얘 할 때 무조건 서서 막아야 되나? 튀어. 한 번만 잡혀라. 한 번만! 선생님? <laughs> 아씨. 전혀 안 통했죠? 공격! 공격! 하단 했거든? 하단. 남자끼리 한번 지르면 되겠다. 딱 이렇게. 뚝배기. 안 쓰는 듯 하다가 중요할 때 한 방 딱 때리는 거지. 아이고, 씨. 아, 젠장. 오, 뛰었! 선생님? 구석에 가도 패네. 아니, 에이포트 저 진짜. 아이고, 씨! 어, 더 이득. 이렇다면 더 이득. 이건 이득이지. 밤바. 레디. 줄 알았? 그린 미스트. 아, 쉣. 이건 뭐죠?
뭔데? 너무 빨랐죠? 아니. 아이고, 씨. 레디. 와, 뭐야, 이거! 이거 맞춘 거 확인하고 한 게 아닌 것 같은데, 뭐야, 이거 도대체, 진짜. 호호. 나 자꾸 깜짝깜짝 놀랍게 했는데? 그러니까. 정역! 대박! 선생님! 아싸, 개꿀. 번개 맞아라! 번개 맞아라! 뭐야, 저 씨! 오메! 아싸. 와, 뒤집 뻔했네, 씨. 야, 저게 가포가 떨어져? 징글징글하다, 씨. 아. 어허. 잡았! 잡았! 일단 짐이, 씨. 대단하구만. 이번에 지를까 안 지를까? 전 지를 겁니다. 잘 보십시오. 뻥이야. <laughs> 아! <laughs> 이번엔 지릅니다. 무적! 무적! 썼다고, 씨! 지른다. <laughs> 어? 이걸, 그러니까, 어, 방송을 보고 하면 이렇게 피해를 입는다고. 방송을 보고 하면 이렇게 피해를 입는다고. <laughs> 어? 귀신같이 받고 있잖아. 내가 쓴다니까. 안 썼지롱, 그럴 줄 알고. 에이 포 투! 아이씨, 저 골프 진짜. 아! 아, 저 가포! 아, 나 사장님 나이스 샷 진짜. 아, 선생님? 어허, 저, 아, 놔. 한 대만 맞자. <laughs> 개말렸네, 방금. 아, 놔. 아, 저 진짜 사장님 나이스 샷. 어, 하단. 시부레나.
이것도 뚫고 가봐! 반야맨이야. 나도 할 수 있어, 이렇게. 어, 심리의 심리. 뻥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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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, 저, 이렇게. 번개! 뭔데? 아, 저 ready go 진짜. 레디. 오, 깜짝이야. 호호, 참. 발차기! 오케이. What the fucker! 아, 저 개무섭네, 저 진짜. 오지마! 어허. 오. 잡기. Ready go 너무 아파. 조심해야 돼. 발차기. 미친! <laughs> 자꾸 저런 거 디케 한 거 개쩌네. 오메. 아, 저 중단 때문에. 아! <laughs> 씨! 이번에 쓸 겁니다, 진짜. 이번에 쓴다. 나 진짜 쓸 거야. 진짜 쓴다 그랬어, 너. 진짜 쓸 거야. 잘 봐. 쓴다. 쓴다 그랬어! 아! 진짜 쓰네, 이 미친! <laughs> 잠깐만요! 선생님! 선생님 왜 그러세요? 아싸! 아, 한 대만 주진, 아싸. 끝났어. 필사에 쓴다! <laughs> 아, 심리에서 패배했어, 일단. 음, 기분이 썩 좋지 않아. <laughs> 심리에서 패배했기 때문에. 아, 끝났군요. 아이고. 네, 엑스트라판 하고 끝내겠습니다. 나 backdash 하면서 그거 썼잖아. 무적. <laughs> 근데 그 빠른 틈에 내가 넣었을지 안 넣었을지는 잘 모르겠어, 솔직히 말해서.
매국 온.
얍삽해.
<laughs> 이기면 장땡이야. 이기면 장땡이야. <laughs> 거지은행 감사합니다. 이게 원래 오락실에서 쓰는 방법이거든. 쓴다, 쓴다, 진짜 쓸 거다. 봐라, 봐라 하고 이제 안 써. <laughs> 졸라 달려가. <laughs> 원래 그렇게 하는 거야. 오락실 느낌이랄까. 멋쟁이 큐.
날 잡고 포간 수련회.
뭘 폐관 수련까지 해, 이 게임을. 와, 저 뭐야. 아베테는 감사합니다. 또 쓸 거지? What the fuck? 하단. 이 아니라 중단. <laughs> 이렇게 친구랑 같이 하면 재밌잖아. 점프 커트! What? 너무 질렀구만. 두 번 안 통한다고요? 헛점프 하단. 앗. 점프 거지. 중풍. 앗. 잡기. 지르기. 반냐면이야. 간다! 선생님? 시엔자. 카테고리 구십팔이에요? 뭐 어차피 같은 킹오브인데 뭐. 괜찮아. 오이! 헛점프 잡기. 오! 백대시. 왜 자꾸 저거 쓰는 거지? 앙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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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. 아파. 라. 왜? 끝! <laughs> 고로의 심리를 보여주지. 나의 멋쟁이 고로. 심리의 달인. 잘 보십시오. 뺨치기! What? 뺨치기! 아, 안 왔어! 받아치기! 진짜지? <laughs> 첫 번째 건 페이크였어. <laughs> 고생하셨습니다. 첫 번째 우원은 페이크였다 이 말이야. 아, 힘들었다. 오늘 게임 여기까지 할게요.